네, 동명초등학교 4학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교과서 44쪽을 펴보도록 합시다. 자, 44쪽입니다. 자, 먼저 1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적어 써놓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한번 그림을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림을 보면 뭐라고 적혀 있죠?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적혀 있죠. 자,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우리는 어떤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가리켜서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는데, 자, 이 이등변 삼각형에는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개의 각이 크기가 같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두 변의 그 길이가 같은 두 변의 두 각의 크기가 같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을 보면은, 자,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자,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될까요? 예, 그렇죠. 자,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 이 길이가 같은 두 변에 끼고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겠죠. 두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변에는 괄호 안에는 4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뭐라고 적혀 있죠? 예, 그렇죠. 정삼각형이라고 적혀 있죠. 자, 정삼각형입니다. 자, 정삼각형은 어떤 특징을, 우리는 어떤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죠. 네, 세 변의 길이가 같고, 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하는데, 이 정삼각형의 중요한 특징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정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60도로 같습니다. 자, 세 각의 크기가 모두 60도로 같다는 특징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빈칸에 들어갈, 자, 이 빈칸에 들어갈 각도는, 그렇죠. 정삼각형은 세 각이 모두 60도이기 때문에 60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자, 3cm가 되겠죠. 자, 우리가 이런 유형의 문제를 풀 때에는 이등변 삼각형이, 우리는 무엇을 이등변 삼각형이라 하는지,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정삼각형이 우리는 무엇을 정삼각형이라고 하는지, 그리고 정삼각형의 특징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떠올려 보면은 이런 유형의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